안녕하세요. 마음의 향을 전하는 붓다명언입니다. 오늘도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당신의 마음을 감싸고 이 하루가 평온과 지혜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부처님의 법문이 당신을 깨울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무아미타불을 남기시면 당신의 마음 공양이 이 채널을 통해 온 세상에 전해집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80평생을 살아오면서 그분은 단 하루도 행복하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젊어서는 가난이 불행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해도 끼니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가난한가? 그 생각이 밤잠을 설치게 했습니다. 이를 악물고 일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돈이 생기니 이번에는 건강이 불행이었습니다. 무리하게 일한 탓에 몸 여기저기가 아팠습니다. 병원을 들락거리며 생각했습니다. 돈이 무슨 소용인가, 건강을 잃었는데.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자식 걱정이 불행이었습니다. 아들은 사업에 실패했고 딸은 이혼을 했습니다. 밤마다 자식 걱정에 한숨만 나왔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자식들이 저 모양인가. 세월이 흘러 자식들도 제 길을 찾았습니다. 아들은 다시 일어섰고 딸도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야 좀 살겠다 싶었는데 이번에는 외로움이 불행이었습니다. 배우자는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바쁘게 살았습니다. 텅 빈 집에 혼자 앉아있으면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80년을 살았는데 결국 남은 것은 외로움뿐인가. 어느 가을날 그 노인이 산사를 찾아왔습니다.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산길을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법당 앞에서 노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 저는 평생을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가난할 때는 가난이 불행이었고 아플 때는 병이 불행이었습니다. 돈도 벌어봤고 건강도 되찾았고 자식도 키웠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도 행복하다고 느낀 적이 없습니다. 언제쯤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노스님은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노인을 안내했습니다. 작은 다탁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노스님이 찻주전자를 들어 잔에 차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향긋한 차향이 방 안에 퍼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찻잔이 가득 찼는데도 노스님은 계속 차를 따랐습니다. 차가 넘쳐 다탁 위로 흘러내렸습니다. 노인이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스님, 잔이 넘칩니다. 그만 따르셔야 합니다. 노스님이 그제야 찻주전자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방금 한 말이 그대 인생의 답이요. 잔이 가득 차 있으면 더 이상 담을 수가 없소. 그대의 마음도 이 찻잔과 같소. 이미 불행으로 가득 차 있으니 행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것이요. 노인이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비우시오. 먼저 비우시오. 찻잔을 비워야 새 차를 담을 수 있듯이 마음을 비워야 행복이 들어올 수 있소. 그대가 움켜쥐고 있는 불행을 놓으시오. 그러면 행복은 저절로 차오를 것이요. 불자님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불행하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한숨부터 나오십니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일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으십니까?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혼자 고통 속에 있는 것 같습니까? 무엇을 해도 공허하고 어디를 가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까? 오늘 저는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알려주신 단 하나의 가르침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가르침 하나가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놓습니다. 복잡한 수행법이 아닙니다. 어려운 경전 해석도 아닙니다. 누구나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진리입니다. 이 가르침을 7가지 관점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마음에 새기시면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마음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 가르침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핵심 가르침이 있습니다. 화엄경에 나오는 네 글자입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 이 단순한 네 글자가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는 열쇠입니다. 우리는 늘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바깥 상황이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믿습니다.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 병이 있어서 불행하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해서 불행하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불행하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불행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환상이라고. 진짜 원인은 바깥에 있지 않다고. 법구경 첫 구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이다. 마음이 으뜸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만약 더러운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를 따르리니 마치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 만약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를 따르리니 마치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 같은 상황이라도 마음먹기에 따라 불행이 되기도 하고 행복이 되기도 합니다. 비가 오면 어떤 사람은 불평합니다.
아, 비가 와서 짜증나. 다른 사람은 감사합니다. 비 덕분에 시원하고 좋구나. 비는 똑같습니다. 달라진 것은 오직 마음뿐입니다. 실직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직 자체는 하나의 사건일 뿐입니다. 그것을 재앙으로 볼 수도 있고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같은 사건이 지옥이 되기도 하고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세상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세상을 불행하게 해석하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 이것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불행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괴로움의 진짜 원인은 집착이라는 것입니다. 조주 선사에게 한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조주 선사가 답했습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려 하지 마라. 수행자가 당황하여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조주 선사가 말했습니다. 괴로움을 만드는 자가 누구인지 보아라. 그 자를 찾으면 괴로움은 사라진다. 불자님들, 괴로움을 만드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집착하는 나입니다. 부처님께서 녹야원에서 처음 법을 설하실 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의 원인은 갈애와 무명이다. 갈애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집착하는 마음입니다. 무명이란 사물의 실상을 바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입니다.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돈에 집착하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에 집착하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인정받고 싶은 욕망에 집착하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집착의 본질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숭이를 잡는 덫이 있습니다. 속이 좁은 병에 땅콩을 넣어둡니다. 원숭이가 손을 넣어 땅콩을 움켜쥡니다. 하지만 주먹을 쥔 손은 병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원숭이는 땅콩을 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잡힙니다. 손을 펴기만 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는데 집착 때문에 스스로를 가둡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행을 움켜쥐고 놓지 못합니다. 이것이 있어야 행복하다, 저것이 없어서 불행하다. 그 생각을 놓지 못합니다. 손을 펴십시오. 집착을 내려놓으면 불행도 함께 내려놓게 됩니다. 세 번째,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머물러야 행복하다. 이것을 가져야 행복하다. 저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행복하다. 이런 조건들을 모두 내려놓으라는 말씀입니다.
혜능 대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혜능 대사는 글을 모르는 가난한 나무꾼이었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금강경을 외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응무소주의생기심. 이 구절을 듣는 순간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혜능은 오조 홍인 대사를 찾아갔습니다. 홍인 대사가 물었습니다. 너는 어디서 왔느냐? 영남에서 왔습니다. 영남 오랑캐가 어찌 부처가 될 수 있겠느냐? 혜능이 답했습니다. 사람에게는 남북이 있으나 불성에는 남북이 없습니다. 스님의 몸과 저의 몸은 비록 다르나 불성에 무슨 차별이 있겠습니까? 이 한마디에 홍인 대사는 혜능의 그릇을 알아보았습니다. 불자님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조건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글을 모르든 가난하든 병이 있든 나이가 많든 학벌이 없든 그것은 깨달음에 그리고 행복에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마음만 바로 세우면 됩니다. 응무소주의생기심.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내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의 상황에서 행복이 피어납니다. 조건 없이 마음을 내십시오. 그러면 조건 없는 행복이 찾아옵니다. 네 번째, 알아차림이 자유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불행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바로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지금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감정과 나 사이에 거리가 생깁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사념처 수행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몸의 감각을 알아차리고 느낌을 알아차리고 마음 상태를 알아차리고 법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알아차림이 없으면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됩니다. 화가 나면 화에 끌려다니고 슬프면 슬픔에 빠져들고 불안하면 불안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알아차림이 있으면 다릅니다. 아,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화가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화를 바라보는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보는 그 나는 화 자체가 아닙니다. 거기에 자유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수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불행한 감정이 올라오면 잠시 멈추십시오. 3번 깊은 호흡을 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하십시오. 아, 지금 불행하다는 생각이 올라오고 있구나. 이것은 생각일 뿐이다. 나는 이 생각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하면 감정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감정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알아차림은 가장 강력한 명상입니다. 별도의 시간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일상 속에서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알아차림이 있는 곳에 지혜가 있고 지혜가 있는 곳에 자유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금 이 순간만이 실재한다는 것입니다. 불행은 대부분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옵니다. 과거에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다르게 했으면 지금 이 모양이 아닐 텐데. 미래에 저런 일이 생기면 어쩌지? 나중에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재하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선가에서 전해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스님이 백장선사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가장 기이한 일입니까? 백장선사가 답했습니다. 홀로 대웅전에 앉아있는 것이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 그것보다 기이하고 놀라운 일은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살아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법문을 듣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인연이 닿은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무르면 불행의 대부분은 사라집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도 지금 이 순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도 지금 이 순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지금만 있습니다. 지금 숨쉬는 이 순간, 지금 듣고 있는 이 순간, 여기에 온전히 머무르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구체적인 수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3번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십시오. 눈을 감고 5번 깊은 호흡을 하십시오. 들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십시오. 날숨이 나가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나는 여기에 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 이 간단한 수행이 마음을 현재로 데려옵니다. 과거와 미래에서 헤매던 마음이 지금 여기로 돌아옵니다. 지금 여기에 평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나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키사굴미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외아들을 잃은 여인이었습니다. 아이가 갑자기 열병으로 죽었습니다. 여인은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아이의 시신을 안고 마을을 돌아다녔습니다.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누가 제 아이를 살려줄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그녀가 미쳤다고 수군거렸습니다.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부처님을 찾아가 보시오. 부처님이라면 도와주실 수 있을지도 모르. 여인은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제발 이 아이를 다시 살려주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를 구해오너라. 단 한 번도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구해와야 한다. 그러면 내 아이를 살려주겠다. 여인은 희망을 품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첫 번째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 집에서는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까? 집 주인이 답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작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두 번째 집에 갔습니다. 이 집에서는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까? 집 주인이 답했습니다. 3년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세 번째 집, 네 번째 집, 다섯 번째 집, 마을 전체를 돌아다녔습니다. 모든 집에서 같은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형제가 죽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갔습니다. 자식을 잃었습니다. 한 집도 빠짐없이 죽음을 겪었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찾아온다. 나만 슬픈 것이 아니다. 모두가 같은 고통을 안고 살아간다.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나만의 슬픔에서 모두의 슬픔으로, 나만의 고통에서 모두의 고통으로. 시야가 넓어지자 집착이 느슨해졌습니다. 집착이 느슨해지자 슬픔도 견딜만해졌습니다. 여인은 아이의 시신을 거두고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 돌아가 귀의했습니다. 불자님들, 지금 불행하다고 느끼신다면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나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속으로는 아픔을 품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나의 불행이 특별한 것이 아님을 아는 것. 모두가 같은 조건 속에 있음을 아는 것. 그 앎이 있을 때 불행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자비심이 생깁니다. 나도 힘들지만 남들도 힘들구나. 함께 이 고통을 나눌 수 있구나. 자비심이 생기면 자신의 고통은 작아집니다. 일곱 번째, 지금 여기가 정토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어딘가 다른 곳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기가 아닌 저기에 행복이 있다고 믿습니다. 지금이 아닌 나중에 행복이 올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것만 이루면 행복해질 거야. 저기에만 가면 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곳에 도착하면 또 다른 곳을 바라봅니다. 행복은 늘 저 너머에 있고 결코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가 청정하다. 유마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정토를 찾아 천리를 가지 마십시오. 내 마음속에 정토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맑아지면 지금 이 자리가 정토입니다.
육조 혜능 대사가 말씀하셨습니다. 미혹하면 부처가 중생이요, 깨달으면 중생이 부처다. 마음이 미혹하면 극락에 있어도 지옥이고, 마음이 깨어있으면 지옥에 있어도 극락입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마음을 돌이키십시오. 불행을 찾는 눈을 거두고 감사할 것을 찾는 눈을 뜨십시오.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지금 여기에 만족하십시오. 그러면 지금 여기가 정토가 됩니다. 지금 여기가 극락이 됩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핍니다. 진흙이 없으면 연꽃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행복은 불행 속에서 피어납니다. 불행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불행을 꿰뚫어 보십시오. 불행의 본질을 보면 그것이 마음이 지어낸 환상임을 알게 됩니다. 환상임을 알면 더 이상 그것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그때 비로소 자유가 옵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느니라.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의 불행도 변합니다. 영원한 불행은 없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정진해야 합니다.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마음이 바뀌면 세상이 바뀝니다. 세상이 바뀌면 불행이 행복으로 바뀝니다. 오늘 전해드린 가르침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 일체유심조. 불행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둘째, 괴로움의 진짜 원인은 집착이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불행도 함께 내려놓게 됩니다. 셋째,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 조건 없이 마음을 내면 조건 없는 행복이 찾아옵니다. 넷째, 알아차림이 자유의 시작이다. 감정을 알아차리면 감정의 노예에서 벗어납니다. 다섯째, 지금 이 순간만이 실재한다. 과거와 미래에서 벗어나 지금 여기에 머무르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섯째, 나만 불행한 것이 아니다. 모두가 고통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을 알면 자비심이 생기고 내 고통은 작아집니다. 일곱째, 지금 여기가 정토다. 마음이 맑아지면 있는 그 자리가 극락입니다. 불자님들, 오늘 하루는 불행이라는 단어를 잊어보십시오. 불행하다는 생각이 올라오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내려놓으십시오. 대신 이렇게 말해보십시오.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 이것만으로 충분하다. 이것만으로 감사하다. 이 간단한 수행을 매일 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뜰 때, 밥을 먹을 때, 잠자리에 들 때. 하루 3번이면 됩니다. 이것이 쌓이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불행은 어디에도 없었다고. 처음부터 환상이었다고. 진짜 있는 것은 오직 마음뿐이고 그 마음은 본래 맑고 밝은 것이었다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노인 이야기입니다. 노스님에게 찻잔의 가르침을 받은 노인은 산사에 머물렀습니다. 매일 아침 예불에 참석하고 경전을 읽고 마당을 쓸었습니다. 특별한 수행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했습니다. 마당을 쓸 때는 마당 쓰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밥 먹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미래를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노인이 마당을 쓸다가 문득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웃었습니다. 새가 우는 소리를 듣고 웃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얼굴에 닿는 것을 느끼고 웃었습니다. 노스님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즐겁소? 노인이 답했습니다. 스님, 저는 80평생 처음으로 행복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 행복이었습니다. 새소리를 듣는 것이 행복이었습니다. 햇살을 느끼는 것이 행복이었습니다. 80년 동안 불행만 찾아 헤매느라 눈앞의 행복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야 눈이 떠졌습니다. 노스님이 빙그레 웃었습니다. 잔을 비웠더니 행복이 차올랐구려. 불자님들, 여러분의 잔도 비워보십시오. 불행으로 가득 찬 그 잔을 비워보십시오. 그러면 행복이 저절로 차오를 것입니다. 부처님의 이 하나의 가르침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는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불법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댓글에 나무아미타불을 남겨주시면 그 공덕이 온 세상에 퍼져나갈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가 당신의 하루를 비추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